버려진 새끼 고라니 삼형제를 제 새끼처럼 키우는 풍산개의 특별한 모정. 사사건건 사고만 일으키는 너구리 사형제와 토끼, 그리고 흰까치의 시끌벅적한 동거. 신동물 열전, 그들만의 이유 있는 동거. 그 이야기 속으로 출발! 특별한 모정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동물이 있다고 해서 달려간 곳은 경기도 파주.
지금 저희 애기 아빠랑 같이 있어요. 들어가시겠어요?
얘들아, 어딨니? 얼른 나와봐. 어? 어?
어,
혹시 너야?
전 누렁인데요.
누렁이에요?
저도 촬영하고 싶어요.
<laughs>
아, 우리가 주인공이에요.
어.
오늘의 주인공 등장! 풍산이와 고라니 삼형제, 막내 꼬맹이, 첫째 고순이, 그리고 고돌이까지 풍산이 가족을
아유.
어, 고라니죠?
소개합니다.
예.
평소에는 온순하지만 새끼 고라니 때문에 민감해진 풍산이, 이들의 특별한 인연은 어떻게 시작됐을까?
오.
고라니 새끼가 들어오길래 이제 헌일 삼아서 한번 키울 수 있나 하고 줘봤더니 이게 지 새끼처럼 바싹 감싸 안으면서 키우더라고요.
어.
새끼 고라니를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 풍산이, 고라니들의 뒤처리까지 정성스럽게 해주는 모습이 어미답다.
예, 진짜 새끼처럼.
아유, 우리 아가들
네.
예.
시원하니?
네, 엄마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새끼 고라니 갑자기 폴짝 뛰어오르는데
엄마 젖 주세요.
어?
배고파요.
젖까지 먹여요.
풍산이는 새끼 고라니 배변을 도와줄 뿐 아니라 젖도 물리고 있었다.
진짜.
제 새끼인 양 젖 물리는 모습이 제법 익숙해 보이는데?
아이고. 잘 먹네요, 아주.
새끼를 낳고 얼마 있다가 어, 보니까는 새끼가 죽었어요.
네.
아이고.
어.
죽었는데 그 죽은 새끼를 얘가 핥으면서 감싸 안고 있는 것 있더라고. 근데 그게 안쓰러워 있는데 마침 그때 이 고라니 새끼들이 들어오더라고, 집으로. 고라니 새끼가 자기 새끼인 줄 알고 얘가 그때부터는 젖을 먹이면서 키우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보살피고 있어요.
사연이 있었네요.
네.
엄마 걱정 마세요. 상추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자랄게요.
아이고, 잘 먹네.
어미를 잃고 버려진 고라니 삼형제, 이제는 풍산이의 극진한 모정으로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크고 있다.
<laughs> 아유.
얘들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렴. 또 다른 별난 가족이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은 충북 진천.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를 보러 온 걸 아는지 야단 법석 떠는 요 녀석이 바로 백만 마리 중에 한 마리 나타날까 말까 한 흰까치 까베기란다.
와.
아, 맞아요. 뉴스에서 봤어요. 어, 여기
네.
지구를 못 산다 까치란 까베기.
있군요.
있는데 그, 그 까치 때 그 무리 중에 한 마리가 하얀 게 있는데 이게 공격을 당하고 있었어요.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갔었지.
저 야생 한국 야생동물보호협회에서 왔는데요. 관장님한테 이거 좀 인계를 드리려고.
어이, 그래?
예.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로 동료 까치들에게 습격을 받아 생명이 위험했던 까베기. 그 모습이 애처롭고 안쓰러워서 건강해질 때까지 맡아 키우기로 했다고.
어이,
아저씨의 지극정성으로 까베기는 점차 건강을 회복해갔다. 하지만 이곳에서도 여전히 외톨이가 된 까베기.
어머, 얘 하얀색으로 염색한 것 봐. 날라린가 봐.
아이고, 친구가
<laughs>
얘들아, 나랑
없어요.
네.
놀자.
미운 오리 새끼 같아요.
예.
친구 사귀는 것도 마음대로 되지 않자 이내 까칠한 성격을 내보이고 마는 까베기.
어이구. 아이고.
이제는 아예 가족까지 못살게 구는 말썽쟁이가 되고
화났어요.
외로워서 그런다니까요, 저게.
예, 맞아요. 외로워서. 아이고,
아유.
말도 안 듣고 점점
<laughs> 가족들도 싫어하네요.
<laughs>
포악해져만 가는 까베기를 더 이상 두고만 볼 수 없기에 주인 아저씨 특단의
큰일이네.
글쎄, 친구를 찾아도 될 것 같은데, 그죠?
조치를 내렸다. 바로 까베기의 성격 개조를 위해 새로운 동물들과 합숙시키는 것.
네.
아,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요? 왜 나만 갖고 그래요?
음.
내가 한 번은 그럴 줄 알았다니까.
아, 여기는 좀 <laughs>
천방지축 까베기와 동거동락을 할 친구들은 닭도 칠면조도 아닌 얘네들이란다.
누구죠?
누구죠?
바로 너구리와 토끼.
어?
너구리와
와,
어, 아기, 아기
토끼요?
힘 참 들어온다.
너구리다. 예.
음.
<laughs>
드디어 까베기 입소.
그 너구리도 어려서 그 한 어려서 부모를 잃었나 봐요. 토끼는 원래 이제 어렸던 게 있던 거고.
아.
근데 같이 친숙해지면은 좀 어울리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하고.
의리로 똘똘 뭉친 서열 이 위 너구리 형제 사총사. 천상천하 유아독존 서열 일 위 토돌이. 드디어 천방지축 신참 까베기 등장하자마자 분위기 파악 못하고 너구리 사총사에게 다가가는데
<laughs> 아유,
음.
야, 너희들 그렇게 구석에 콕
똘똘 뭉쳐있어요.
좀 친해 보려고, 네.
박혀있지 말고 나랑 놀자.
까베기의 등장이 마냥 귀찮기만 한 너구리들 아이의 본체만 채 등 돌리고 앉았다.
음.
너구리에게 외면당한 까베기, 이번에는 먼저 다가서는 토끼에게 괜히 신경질만 부리는데
내가 뭘 어쨌다고 화를 내냐?
영원한 서열 이 위인 너구리 사형제 까베기의 당당한 모습에 은근슬쩍 용기를 내보는데
어이, 다크서클 진한 토끼씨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아니,
어.
어.
너희들 더위 먹었냐? 어서 비키지 못해?
그냥 물러설 수 없는지 너구리의 한방!
아이고. <laughs>
너구리 괜히 토끼 앞에 나섰다가 바로 앞발차기 한 대 맞고야 만다.
어.
우리 안에 위계질서를 잡는 토끼. 아까의 용기는 어디로 갔는지
어유.
아이고, 구석으로 다 갔네요.
너구리들 구석에 얼굴 처박기 바쁘다.
토끼도 외롭겠어요.
예.
<laughs>
너희들 다시 한번 까불면 정말 혼날 줄 알아.
아이, 그냥 한번 장난친 거예요.
<laughs> 꼼짝 못하네요, 토끼한테.
까베기의 등장으로 시끄러워진 야외 우리. 낯선 환경에서 처음 만나는 친구들과 잘 지내려면 시간이 걸리는 건 당연지사. 아유, 언제쯤이면 까베기도 너구리랑 토끼처럼 오순도순 잘 지낼 수 있을까? 그런데 드디어 일났다! 좀처럼 친해지기 힘들었던 까베기와 싸움이 붙은 것. 토끼의 일 차 습격에 이어 너구리 사형제의 거침없는 공격이 이루어지고 갑작스런 공격에 속수무책 당하는 까베기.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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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거.
친구들과 잘 지내고 싶은 까베기.
얘들아, 우리 싸우지 말고 잘 지내자.
까베가 언젠가는 토끼와 너구리 친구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지내길 바래.
까베기야?
특별한 인연으로 한 가족이 된 별난 동물들. 알콩달콩 즐겁게 사는 그들의 이유 있는 동거는 지금도 계속됩니다. 쭉!